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저희 바로 피씨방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롤을 하셨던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끼리 해서는 도저히 실력이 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쵸? 뭐 아는 거 없는 저희 우리끼리 해봤자 뭐 패배만 하겠지. 그래서 저희가 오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롤을 시작해서
어,
저희 한 팔 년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와, 와.
제 top 가장 높았던 티어는 플레 서폿이고요.
오, 오. 와.
주로 서폿을 갑니다.
이야.
하하. 각오 한 말씀.
열심히 내가 해야지 각오는?
그쵸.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아, 네. 열심히 할 겁니다. 그래요.
아, 화이, 화이팅! 화이팅! 무섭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가르쳐주면서 화 안 낼 자신 있으신가요?
저는 오늘 화를 절대 내지 않겠습니다. 나는 한 번도 진짜 나는 채팅 금지 걸린 적 한 번도 없고 한 번도 욕설을 해서 이제 정지 먹은 적이 없다.
아, 착한, 착한 서포터?
클린한 유저입니다. 착한 사람이다. 아, 착한 서포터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거기 계세요. 지금 조정하고 있잖아요.
화내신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화내는 게 아니라 가만히. 아닙니다. 저는 오늘 화를 절대 내지 않겠습니다.
우와. 이거 오백십육 레벨이야?
어.
우와, 대박.
자, 픽을 할 건데 지금 뭘 드실 타이밍이 아니고 서프 다들 그 라인을 어디로 가실 건지 라인 개념은 아시나요?
네. 네. 아니요.
그럼 일단 아무거나 픽을 해보시죠. 그냥 뭔가 마음에 든다 하는 애들.
베이가.
벌써부터 어려운 길이 예상이 됩니다. 티모! 티모를 해? 한 명은 로열곡으로 한 명은 티모를 하고 있고 춤추고 난국이다. 일단 원딜로 시작해보자.
원딜이 뭐 하는 거죠?
원거리 딜러라고 내가 설명을 해줄게. 일단은 미드 알이 어딨지?
어, 나 알이 많이 들었어. 알이 알아.
알이 어딨니?
아, 여기 있다.
언니는 아니 이 언니는 화장도 안 해놓고 체력 끝이야 지금. 일단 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일단 처음에 롤은 근본적으로 여기 끝에 보여? 이 넥서스라는 걸 부수는 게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다? 라인전 하면서 중요한 건 미니언을 잘 먹고 경험치를 올리고 돈을 벌어야 된다. 오늘 할 연습은 씨에스 먹기 연습이다. 이 레벨에는 궁을 찍을 수가 있어. 가장 강한.
어머, 어머, 죽었다.
아, 왜, 왜 죽... 벌써부터 살짝 힘든 거? 지금 그리고 이제 각자 라인을 정했으면 다 이렇게 정해진 곳에 가야 돼. 지금 다 같이 세 명이 미드에 모이면 bottom 봐봐. 다 뚫리겠지.
나 밑에 갔다가 죽으면. 그럼 내가
밑에 가서 죽었으면 다시 거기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정글을 네가 지금 가면 안 되고.
내가 정글로 갈게.
이렇게 이상해.
잠깐 해본 결과 맛보기 평가.
자, 일단 하나 평가해드리자면 하나님은 일단 스킬 레벨을 하면 스킬을 누를 줄은 압니다. 근데 평타가 우클릭이냐 좌클릭이냐 이것도 모르고, 또 이제
둘이?
구리는 먹을 거에 미친 사람 같아요 지금. 배고픈가 봐. 밥 안 먹은 거 아니야?
먹미사 먹미사.
어, 먹으려고 온 거 같아 이 사람은. 피씨방 지금 배울 자세가 안 돼 있는 것 같다고 이 사람들이. <laughs>
이거 과자 시키면 나무젓가락도 줘.
먹을 거에 미친 사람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좋은 템을 사갖고 우리 더 이제 우리를 무장할 수 있는 거야. 컨트롤을 누르면서 이거 스킬을 찍으면은 레벨업을 할 수가 있거든.
어. 어, 와.
자, 이렇게 하면은
대박. 이야. 승리. 야.
어, 왜 아리 연습해보지? 하나만 딱 정해서 쭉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 응, 응. 저는 자크를 연습하겠습니다.
이렇게 못생긴 것만 해.
못생겼다니. 못생기긴 했는데 Q로 먹었잖아. 이게 극강 우도라 그래서 얘는 스택인 거야. 베이가는 Q로 미니언이나 챔피언을 때릴 때마다 아시겠나요?
음.
살짝, 살짝 알겠어, 모르겠어.
큐? 큐가 중요한가요?
어, 보이지? 다시 돌아올 때 더 딜이 더 센 거. 하고 W는 하고 이렇게 평타를 때려줘야 돼. 어, 그러면은 다 중요한 거야.
음.
말고는 딱히 뭐
나 스킨 구경할래. 지금 스킨 못 사?
엄마 스킨 뭐 했어, 아리?
아니.
왜?
질투나. 응. 사, 나 살게. 저 이거 샀어요. 하였고요. 구매고 나만의 상점 가서 달빛 여왕 이거 뭐야? 너 가. 달빛 여왕을 넣어서 이것도 샀어요. 아, 사, 오백칠십오 나 남았는데 이걸 살 수 있는 게 뭐 없나? 스킨 샀으니까 예쁜 아리로 해야지.
미치겠다.
제가 생각보다 너무 잘해서 선생님이 약간 뿌듯한가 봐요.
엥? 어, 근데 생각- 근데 생각보다 잘한다.
누구다?
아이씨. 어, 아니, 언니는 노력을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쟤 하나인데, 쟤 하나인데. 내 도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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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전멸.
이게 뭐야, 이거?
아, 죽는다, 죽는다. 카이사, 카이사. 안 돼, 나 살려줘, 나 제발 살려줘. 아,
카이사 잘 컸어.
아, 진짜. 아.
못 살아, 와. 그렇지. 어, 그치, 그치, 그치. 이제 하고 쟤가 쟤를 때리고. 좋아, 좋아. 좋아. 나 이거 치고 있긴 한데, 어.
아, 죽었다.
어? 끝낼까, 이제?
나! 저 팔십육 미니언 처치했어요.
원래 일 분당 열 마리를 먹는 게 열 마리.
일 분당 영
어때? 뭐 해보니까?
저는 너무 재밌어요. 아리가 너무 재밌어요.
언니 어땠어? 해보니까? 좀 뭔가 전보다 조금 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열심히는 했어.
아, 열심히 한 것 같아.
열심히는 했어.
열심히 한 것 같아. 약간
열심히랑 잘은 원래 좀 다르니까.
그치? 이게 약- 약간 열심히 먹을 거 약간 되게 열심히 고르는 것 같기도 했는데 결국에 아무것도 안 시키니까 나 너무 열받아 지금. 너무 열받고. 하나 하나는 좀 많이 안다 그래도. 좀 엔간히 좀, 좀 많이 뭘 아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나쁘지 않았다.
음.
좀 알려주면 좀 아는 것 같고 이 둘이
화를 내죠?
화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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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진 않았는데 이 사람 것만 삼십 분 동안 봤으면은 살짝 뭔가 내 안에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올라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살짝 하긴 했어.
약간 캐릭터 설정이야.
아, 이게 설정인 거야? 약간 예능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 설정이라도 아, 이 알려주면 어, 알겠어. 하지만 전혀 일도 이해하지 않은 것 같은. 모르겠으면 말을 하라고 말을 말을 하라고. 둘 다 롤 영상 많이 보시고 연습 많이 해보세요.
좋아요.
진짜 어지러웠던 도전기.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트리플 레이디스 화이팅! 화이팅! 어?
너 학원 가지 마.
나 지금 그 어떤 때보다 너무나도 가고 싶었어. <laughs>